야, 너 또 사연 썼지?
야, 사연 소개되면 마이마이 준단 말이야.
어, 마이마이. 야, 야, 나도 한 번만. 나도 한 번.
야, 되겠냐?
아, 왜 나도 마이마이.
사람의 마음이 진심이 담긴 글이어야 돼.
뚱 뚱뚱뚱뚱 날 거리에 뚱뚱 어둠이 밀리면 뚱뚱 하늘엔 작은 별 하나 뚱뚱 뚱뚱.
마이마이.
마이마이 이것은 나의 나의 마이마이 다 같이 나의 나의 마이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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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마이마이
드러는 말고 빨간 앞뒤 기능 탑재 라디오 재생 모터리 버스.
와! 야, 잠깐 잠깐. 근데 이거 녹음도 되는 모델 아니냐? 어? 어, 쉬, 쉬.
그럼 어디 한번 체험해볼래? 내가 너큼이란 걸 해보았어.
어.
경아, 재생 버튼 한번 눌러봐라.
어. 와. 야, 근데 이거 네가 직접 쓴 곡이야?
레코드방 누나를 위한 It's My Serenade.
오.
말하지 못하는 내 사랑의 음, 어디쯤 있을까?
야, 그 누나한테 말을 하면 되지 말을 못해.
소리 없이 내 맘 말해볼까?
야, 소리 없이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하냐?
비언어적 표현법에 대한 은유 아니야.
아, 그래. 야, 그게.
야, 니들이 그래서 연애가 안 되는 거야. 사랑은 머리가 아니라 이 가슴을 하는 거야. 경아, 너 나 사랑하냐?
어. 어.
미안, 나 누나 거야.
에?
야, 경찬아, 너 나 사랑하냐?
아니.
틀어 이 자식아. <laughs> 물어보지 못한 내 사랑이 어디쯤 있을까? 때론 느껴 서러워지는데 비 맞은 채로 서성이는 마음에 날 불러줘 나지막히 말없이 그대를 보며 소리 없이 걸었던 날처럼 아직은 나 누나 기다려요. One, two, three, four. 가진 것 없는 마음 하나로 난 한없이 서 있어. 다 같이.
잠들지 않은 꿈 때문일까?
지나치는 사람들 모두 바람 속에 서성이고 잠들지 않은 꿈 때문일까. 비 맞은 채로 서성이는 마음에 날 불러주오 나지막이. 내 노래는 허공에 빠져. 내 노래는 끝나지만 너와
박수.
알아 알아. 나도 내가 잘하는 거 알아. 근데 나 누나한테 내 마음을 이렇게 전달하고 싶어. 야, 너 일어나.
이, 일, 일어 일어나. 어.
키가 좀 크게 난 것 같은데. 좋았어. 내 맘은 언제나
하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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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하나
stop stop stop
야, 완전이야. 이런 노래 언제 썼다.
진짜 좋다. 너무 좋잖아.